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한 여호와께서는 칼이나 창으로 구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여기 모인 사람들이 다 알게 될 것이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그분이 너희 모두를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다윗과 골리앗이 일 대일로 전투에서 싸웁니다. 거인 골리앗은 칼과 창과 단창 등 수많은 무기를 들고 나옵니다. 하지만 다윗은 주머니에 돌멩이 몇 개와 물매를 가지고 전투에 임합니다. 성경은 다윗의 손에 칼 한 자루도 없이 단지 물매와 돌멩이가 전부였음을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 변변찮은 무기 하나 없이 승리한 경우가 자주 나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런 전쟁의 경험이나 무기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손을 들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겼던 것입니다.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들은 나팔과 횃불 항아리로 미디안 군대를 대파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는 단 한 가지입니다. 전쟁의 주관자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기드온이 삼백 명이 아니라 삼만 명의 군대였다면, 그들의 손에 나팔이 아니라 칼이 들려 있었더라면 사람들은 그것을 자신들의 싸움이요 자신들의 승리로 착각했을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훈련된 군사였다면 모세의 두 손을 보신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다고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만약 오늘 말씀에 다윗의 손에 물맷돌이 아니라 칼이나 창이 들려 있었다면 다윗의 실력을 높이 살 뿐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인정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괜찮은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내가 쓸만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신 이유는요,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인 것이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나의 부족함으로 인해 낙심하지 마십시오. 다윗처럼 연약한 중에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고 기도하고 나아가면 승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놀라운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힘과 능력이 나에게 부족하다 하여서 낙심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는 분, 전쟁의 주인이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더 의지하며 하나님의 승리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담대한 믿음의 사람, 다윗과 같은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